안녕하세요. 재미난 체육교사 이성남입니다. 말이 안되는 엉뚱한 교육학 마인드맵 학습법입니다. 빠른 교육학, 읽으면 이해되는 교육학입니다. 교육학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만의 마인드맵 준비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교육공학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공학을 먼저 행동주의, 인지주의, 구성주의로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교수 설계, 즉 교수 체제의 설계에 대해서는 브루너의 발견학습, 오수벨의 유의미학습, 가네, 블룸의 교육목표 분류, 라이겔루스, 메릴, 켈러의 ARCS, 조나센의 구성주의 학습 환경 설계 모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교육공학을 행동주의, 인지주의, 구성주의로 살펴보겠습니다. 행동주의의 키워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학습 목표, 성취평가, 피드백, 내용 계열화입니다. 인지주의의 키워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연습, 유의미화, 조직화, 메타인지, 학습 과정 평가입니다. 연습은 매일 공부합니다. 유의미화는 지식을 정교화하여 장기 기억으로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 조직화는 마인드맵처럼 정보를 계열화에 따라 분류하는 것을 말합니다. 메타인지는 새로운 개념을 완전히 이해했는가, 자신의 인지 과정을 이해하고 바로 보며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이며 학습 조절을 가능케 하는 것을 말합니다. 메타인지는 체크리스트를 사용으로 스스로 점검하여 메타인지를 가르칠 수 있습니다. 사고 구술법이 해당됩니다. 학습 과정 평가는 이상적인 평가 방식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구성주의입니다. 구성주의는 피아제, 비고츠키, 실존주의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즉, 자아 실현과 성장을 강조합니다. 구성주의에서 말하는 학습 이론은 모든 과정이 실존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구성주의에서 말하는 그 학습이란 학습자가 사회적 상호작용을 통해 지식을 구성하고 실제적 문제를 해결하기 하는 것을 학습으로 보며, 학습자 스스로 지식을 구성하는 것을 학습으로 보며, 문제 해결력 습득 과정을 학습으로 봅니다.
학습자는 능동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지식을 스스로 구성할 수 있다고 봅니다. 구성주의에서 말하는 교육 목표는 실제적 맥락에서 문제 해결 능력을 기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성주의에서 말하는 문제란 무엇일까요? 인지적 불균형 유발, 메타인지 고등사고력 자극, 실제적 문제, 평가도 수행 과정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다음은 교수 설계 이론, 교수 체제 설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루너의 발견학습은 학습자 중심의 교육 유형입니다. 브루너의 발견학습은 교사가 제시한 구체적인 사례에서 학생들이 귀납적 추론으로 규칙성을 발견하는 학습 방법입니다. 브루너의 발견학습에서의 교사 역할은 탐구 동료로서의 역할을 가져야 하며 가치 문제에 대해서 중립성을 가져야 합니다. 발견학습의 키워드는 지식의 구조, 학습 계열, 학습 의욕, 강화입니다. 다음은 오수벨의 유의미 학습입니다. 유의미 학습은 유의미 학습이 이루어지도록 돕는 설명식 교수법으로 교사가 유의미한 학습과제를 제시하면 학생이 내면화하는 방법입니다. 유의미 학습은 선행 조직자 활용을 강조합니다. 선행 조직자 활용은 설명 조직자인 점진적 분화의 원리가 해당되고 비교 조직자인 통합적 조정의 원리가 해당됩니다. 설명 조직을 통해서 점진적 분화를 이루고 비교 조직을 통해서 통합적 조정을 통합적으로 지식을 조정합니다. 유의미 학습은 선행조직자, 선행학습, 점진적 분화, 통합적 조정, 내용의 체계적 조직, 학습 준비도의 원리로 키워드를 정리할 수 있습니다. 유의미 학습의 유의사항은 무비판적 수용이 되지 않도록 사고를 자극하는 문답법 활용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가네입니다. 가네가 주장하는 학습의 범주, 즉 학습 목표는 언어 정보, 지적 기술, 인지 전략, 운동기능, 태도로 나누고 있습니다. 선수학습 내용의 계열화를 강조합니다.
가네의 학습의 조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학습의 조건은 외적 조건, 즉 교수 사태와 내적 조건으로 나누어집니다. 외적 조건은 주의 집중시키기, 수업 목표 제시하기, 사전지식 촉진하기, 자극자료 제시하기, 학습 안내 제공하기, 수행 유도하기, 피드백 제공하기, 수행평가하기, 파지와 전이 촉진하기로 이루어집니다. 내적 조건은 학습을 위한 준비, 정보와 지식의 획득과 수행, 학습의 재생과 전이로 이루어집니다. 학습을 위한 준비는 주의 집중, 기대감, 선수 학습 내용 회상이 해당됩니다. 정보와 기술의 획득과 수행은 유의미화, 장기 기억의 저장, 탐색과 회상, 수행에 해당됩니다. 학습의 재생과 전이는 피드백이 해당됩니다. 다음은 블룸의 교육 목표 분류입니다. 블룸의 교육 목표 분류는 인지적 영역, 정의적 영역, 정신운동 영역으로 이루어집니다. 인지적 영역은 지식, 이해, 적용, 분석, 종합평가로 분류합니다. 지식은 사실적 지식, 개념적 지식, 절차적 지식, 메타인지 지식으로 나누어집니다. 사실적 지식은 내용 요소입니다. 개념적 지식은 일반화 이론 모형입니다. 절차적 지식은 알고리즘 기법입니다. 메타인지 지식은 전략적 지식, 맥락 및 조건적 지식입니다. 블룸의 교육 목표 분류의 정의적 영역은 감수, 반응, 가치화, 조직화, 인격화입니다. 다음은 라이겔루스의 정교화 이론입니다. 라이겔루스는 처방적 교수 이론을 강조합니다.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 조건에 맞는 처방, 교수 전략과 방법을 제시하는 교수 이론으로 정교화 교수 이론은 처방적 교수 이론에서 사용되는 전략 중 거시 전략에 해당됩니다. 라이겔루스의 이론은 교수 조건, 즉 교수 변인, 교수 방법, 교수 결과, 성과 변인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교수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교수 방법은 학습 내용, 조직 전략, 전달 전략, 관리 전략으로 나누어집니다.
조직 전략은 조직 전략에서의 미시 전략과 거시 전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직 전략의 미시 전략은 개념 획득, 개념 적용, 개념 이해로 제시하고 연습하고 피드백이 해당됩니다. 거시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거시 전략은 정교화 교수 이론에서 길게 보았을 때 학습 내용 순서와 계열을 정리하는 방법입니다. 거시 전략은 아이디어를 어떻게 조직하여 어떤 순서로 가르칠 것인가를 말합니다. 정교화 계열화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정교적 계열화는 나선형 학습입니다. 정교적 계열화는 줌 렌즈 기법, 정수, 대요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줌 렌즈 기법은 전체 기간으로 세부적인 것에서 큰 것으로, 정수는 대표성을 지니며 핵심을 말합니다. 대요는 전체적인 윤곽을 말합니다. 다음으로 조직 전략의 거시 전략의 7가지 전략에 대해 살펴봅니다. 정교적 계열화, 나선형 학습, 선수학습 계열화, 요약자, 종합자, 비유, 인지전략적 활성화 활용, 학습자 통제가 해당됩니다. 정교적 계열화는 개념적 계열화, 절차적 정교화, 이론적 정교화가 있습니다. 개념적 정교화는 상위 개념에서 하위 개념으로 가르치는 것이고, 절차적 정교화는 절차나 과정으로 통해서 가르치는 것이며, 이론적 정교화는 기초 이론에서 복잡한 이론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종합자는 각 아이디어를 연결하고 비교 통합하는 것이며, 인지전략 활성자 활용은 도구 활용, 그림, 도표가 해당됩니다. 학습자를 통제하는 것은 학습자 스스로 인지전략, 학습 내용을 선택하고 자율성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라이길루스 교수 방법의 전달 전략은 내용을 어떻게 전달하고 매체를 어떻게 사용하고 교사와 교과서 활용 방법이 해당됩니다. 관리 전략은 조직 전략과 전달 전략을 언제 어떻게 사용하며 개별을 할 것인가가 해당됩니다. 라이길루스의 교수 결과의 성격 변이는 효과성, 효율성, 매력성이 해당됩니다. 다음 메릴은 내용 요소 전시를 강조합니다. 내용 요소 전시는 내용의 유형, 즉 학습 내용, 수행의 수준, 즉 학습 활동으로 이루어집니다. 내용의 유형은 사실 개념, 절차 원리가 해당되고, 수행의 수준은 기억, 활용, 발견이 해당됩니다.
켈러의 ARCS 이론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켈러의 ARCS 이론은 기대가치 이론에 바탕을 두고 주의력, 관련성, 자신감, 만족감을 통해서 학생들은 학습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라이겔 루스의 정교화 이론의 교수 성과 변인 매력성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나슨의 구성주의 학습 환경 설계 모형입니다. 구성주의 학습 환경 설계 모형은 구성주의의 지원 구성 요소, 즉 지원체제 학습 활동은 프로젝트 학습, 관련 사례, 정보 자원, 인지적 구조, 인지적 도구, 대화와 협동 도구, 사회적 맥락적 지원이 해당됩니다. 프로젝트 학습은 가장 고차원적인 수업이며 창의적 구성 수업입니다. 대화와 협동 도구는 의사소통 수업, 협력 학습을 위해 학생들의 상호작용을 이용하고 통신 매체나 메신저가 해당됩니다. 사회적 맥락적 지원은 실제적 과제를 해결하도록 제시합니다. 조나스의 구성주의 학습 환경 설계 모형의 교수 활동은 탐색을 통해 모델링을 하고 명료화를 위해 코칭을 하고 반추 후에 scaffolding 비계 설정을 하는 것입니다. 학생들이 탐색을 하면 교사는 모델링을 하고 동기부여가 되도록 합니다. 학생들이 지식을 명료화하기 위해 교사는 코칭을 하고 코칭을 통해 관찰하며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피드백을 주며 수행 과제를 점검하고 조언합니다. 학생들이 반추를 하게 되면 scaffolding을 교사는 하고 더 나은 학습 과제 그리고 성취를 위해 발판을 마련해주며 난이도를 재조정해주고 과제의 재구조화를 만들어줍니다. 다음은 자기주도 학습 변인입니다. 자기주도 학습 변인은 인지변인, 동기변인, 활동변인으로 나누어지는데 인지변인은 인지전략과 메타인지가 해당되고 동기변인에는 과제 가치, 자기효능감, 숙달 목표 지향이 해당됩니다. 활동변인에는 행동 통제, 도움 구하기, 학습시간 관리가 해당됩니다. 기억력 변인 PQ4R을 보면 예습, 질문, 숙독, 숙고, 암기, 복습으로 이루어집니다. 에드가일의 경험 원추설에 대해 살펴봅니다. 경험 원추설은 작동적 표현, 연상적 표현, 상징적 표현, 구체적에서 추상적으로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원격 수업에 대해 살펴보면 온라인 원격 수업은 초상권, 저작권, 개인정보 공유 및 게시물 주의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학생들은 비밀번호를 설정하고 링크를 비공개하고 보안 패치를 설치하고 보안 백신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모르는 사람이 보낸 전자메일 문자를 열어보지 않고 수업 선생님, 친구들의 무단으로 촬영하고 배포를 하지 않습니다. 원격 수업에는 실시간 쌍방향, 콘텐츠 활용, 과제 수행이 있습니다. 스팀 융합 인재교육은 과학기술, 공학, 예술, 수학 두 가지 이상 융합을 하여 융합적 사고력을 길러주는 교육으로 실제적 실생활에서 맥락으로 구성되어야 합니다. 상황을 제시하고 창의적 설계, 협력학습, 산출물, 성공의 경험을 줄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이상으로 교육공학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